예원씨의 이혼 사유는 서로 결혼 생활에 대해 미성숙했다. 혼전임신한 분들의 약간 공통점이에요. 미성숙. 혼전임신으로 결혼한 분들이 보통 미성숙이라는 얘기를 종종 많이 쓰거든요. 내가 너무 어릴 때 했다, 내가 미성숙했다, 이런 표현을 혼전임신한 분들이 종종 자주 쓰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혼전임신인가? 이런 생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결혼 생활에 대해 미성숙했고 고부 갈등이 있었대요. 전 남편하고 연애하기 전부터 우울증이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그런 정신병이 있는 애랑 만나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를 예원씨가 알게 돼가지고 시어머니하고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합니다. 시어머니는 그래도 일단은 예원씨가 결혼을 했으니까 좀 살가운 며느리가 되어주고 그러길 바랬는데 예원은 이미 마음을 완전히 다친 상태다 보니까 시어머니하고는 계속 사이가 안 좋았대요. 그리고 결혼 준비할 때도 반대가 너무 심해가지고 되게 힘들었다 그러고, 그리고 당연히 시어머니하고 고부 갈등이 심하면은 남편하고 사이가 멀어지거든요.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고, 그러다 보니까 예원씨가 남편하고도 당연히 고부 갈등 때문에 사이가 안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결국 이 사람이 내 남편이 아니라 자기 엄마의 아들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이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남편이 이제 고부 갈등이 심하다 보니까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껴가지고 남편이 자기 엄마한테 너무 힘들다고 얘기했었대요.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전 남편한테 그렇게 힘들면 이혼하라고 해가지고 이혼을 진행하면서 협의이혼으로 진행하다가 조정이혼으로 결국 이제 마무리했다고 합니다. 예원씨의 이혼 사유는 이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. 예원씨도 이제 엄마예요. 알려진 바로. 예원씨도 이제 자녀가 있고, 예원씨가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어머니가 그렇게 정신이 아픈 애랑 왜 결혼하냐고 한 거에 마음이 아프고 너무 막 분하고 상처받고 그러잖아요. 예원씨도 이제 자녀가 있다 보니까 내 자녀의 배우자가 그렇게 좀 우울증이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은 엄마 입장에서 본다면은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좀 아쉬운 부분이, 이해를 하고 그래 내 남편의 엄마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다 하고 잘 살려고 해봤으면 좋지 않았을까. 고부 갈등이 정말 계속 지속적인 괴롭힘이 있었다면은 이혼하는 게 맞지만은, 단순하게 결혼 전에 그것 때문에 감정이 상해가지고 그 감정이 계속 이어졌다면은 예원씨도 좀 약간 풀려고 노력해봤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. 물론 자세한 거는 저도 이제 추측이고 저의 스토리텔링이니까 정확하지 않겠지만 예원씨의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만 봤을 때는 본인이 안 풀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때 그 감정이 너무 분하고 열받고, 더군다나 예원씨가 혼전 임신으로 결혼했으니까 임신하고 출산하고 하다 보면 호르몬 때문에 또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계속 그 감정이 풀리지 않아가지고 남편을 계속 괴롭히고 남편을 계속 힘들게 만들고 고부 갈등이 생길 때마다 남편하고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혼까지 가는 상황으로 되지 않았을까. 뭔가 시어머니는 풀려고 했다는 그 시그널이 보였던 게 뭐냐면, 예원씨가 직접 본인이 얘기를 했어요. 시어머니는 뭔가 살가운 며느리이길 바랬다고. 살가운 며느리이길 바랬다는 것 자체가 뭔가 시어머니가 뭔가 풀고 싶었던 것 같아.
본인이 결혼 전에 뭐 너가 우울증 약을 먹으니까 정신적으로 아픈 애니까 뭐 너 같은 애랑 결혼 안 된다, 이제 결혼 반대했던 거에 대해서 시어머니는 뭔가 좀 풀고 싶었던 것 같은데, 예원 씨가 이제 완전 이제 차단하고 안 풀고 안 만날라 그러고 시어머니 싫어하다 보니까 남편은 이제 중간 입장에서 되게 많이 힘들고 그러지 않았을까. 물론 당연히 결혼했으면은 내 아이의 엄마기도 하고 무조건 배우자 편을 들고 하는 게 맞지만은 혼전임신으로 결혼했을 때는 남자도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예원 씨가 직접 본인이 본인 입으로 내 전 남편이 내 남편하고 싶어하는 것보다 시부모 아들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이혼했다고 했잖아요. 이 말을 본인 입으로 했다는 게 상당히 뭔가 좀 쎄해. 이해는 되고 어떤 상황인지는 알겠는데 내 남편하고 싶어하는 것보다도 시부모 아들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이혼을 했다는 게 내 시부모의 아들인 거는 천륜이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제 그런 말 했다는 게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, 아, 내 남편하고 시부모하고의 관계를 끊으려고 했나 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게 말을 직접 하는 것 자체가. 아예 그냥 내 남편을 시어머니하고 못 만나게 하려고 그러고 시어머니하고의 관계를 완전 끊어지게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. 우울증이 있다는 거를 상대방의 부모님이 알게 됐을 때 이거를 그냥 오케이 할 만한 부모는 없어요. 예원 씨도 뭐 자녀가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지만은 나중에 결혼할 때 내 자식의 배우자가 오랫동안 이제 우울증으로 안 좋아서 약을 먹고 있다, 약 먹을 정도 우울증을 앓고 있다, 내 자식의 배우자가 우울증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도 너네 결혼해라 이렇게 오케이 할 만한 사람은 없다니까. 당연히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그 반응이 당연히 그런 거야. 그건 당연한 거야. 오히려 이해를 하는 게 더 좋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아, 시어머니가 엄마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었겠다라고 이해하는 게 좀 맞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거죠. 물론 남편이 마마보이라서 남편이 자기 엄마한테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정보가 샜겠지. 안 그래요, 여러분? 남편이 마마보이인 것도 충분히 문제였겠죠. 서로 너무 어릴 때, 미성숙할 때 아이 생겨서 결혼하는 거는 정말 여러분들 안 됩니다. 큰일 나. 결혼은 성숙한 성인이 해야 되는 거고, 임신도 성숙한 성인들이 만나서 결혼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하는 거지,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아이가 생겨서 결혼하는 거는 축복보다는 재앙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어떤 나의 결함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결혼하는 내 배우자의 가족들이 이해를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당연한 거예요. 그냥 내 남편만 이해해주면 되는 거야. 내 시어머니, 시아버지까지 다 그거를 내 우울증을 이해해줬어야 돼? 그건 아주 그냥 오만한 생각이라는 거죠. 마찬가지로 남자들도 내 약점이 있어. 뭐 어릴 때 부모님이 안 계시든 부모님 이혼했든 약점이 있는데, 내가 결혼할 때 그 여자 쪽 부모님이 너 부모님 안 계시기 때문에 우리 딸 못 줘 했을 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야. 부모 입장에서 그럴 수 있으니까. 그거 이해 안 해줬다고 나는 너네 부모님 안 볼 거야 이딴 생각 할 거면은 결혼 안 하는 게 나아요. 이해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결혼하는 게 맞는 거지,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반대했다고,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했다고 나 그러면은 나 너네 부모님 안 볼 거야 이딴 애 같은 생각으로는 결혼하면 안 된다.
이왕이면은 결혼까지 했다면은 잘 사는 모습으로 당신들의 생각이 잘못됐다, 이걸 증명하려고 해야지. 이거를 너네 부모님이 나 반대했으니까 나 너네 부모님 안 봐, 이건 무슨 애새끼도 아니고 뭐야. 물론 이런 고부 갈등에서 내 남편이 지 부모 편을 들어, 이건 무조건 이혼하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장사 갈등에서 내 와이프가 자기 부모 편을 들어, 그럼 이혼하는 게 맞아요. 다만 이제 이혼까지 가게 되는 그 과정에서 그 시부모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할 만도 한 건데, 그걸로 이제 너무 그 감정이 풀리지 않고 오래 갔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, 남자든 여자든 타투가 있다. 내가 뭐 타투가 뭐 여기 조그맣게든 길게든 뭐 이레즈미가 됐든 뭐가 됐든 타투가 있다는 걸 걸리게 돼가지고 그 상대방 집안 식구들이 반대를 해. 그건 감수해야죠. 타투할 때 그 정도 각오도 안 하고 하는 거야? 감수해야지. 우울증 약 먹는 데다가 타투가 있으면은 아이고 어쩜 우리 아들이 이렇게 괜찮은 여자를 데리고 왔니 이러지 않아요. <laughs> 뭐 쓰러져. 타투할 수도 있지 왜 이해 못 해줘요? 무슨 상관이세요? 이런 생각이라면 결혼하지 말라는 거야. 왜 그런 것도 이해 못 해줘? 나 안 볼 거야. 당신네들이 먼저 나 싫어했으니까 나 당신네들한테 어른 대우 안 할 거고 나 너네 안 볼 거야. 이딴 마인드로는 결혼하지 마세요. 본인들이 했다면은 오히려 당신들의 관점이, 당신들의 시선이 잘못됐다. 내가 비록 타투도 있고 내가 비록 우울증 약을 먹지만은 내 배우자고 잘 산다. 이거를 보여주면서 증명해야지. 그냥 당신네들 나 싫어하니까 나 당신네들 안 봐, 안 보고 살 거야. 이거는 오히려 그 사람들의 관점을 역시 우리들 눈이 틀리지 않았구나 증명하는 것밖에 안 돼요. 그리고 여러분, 혼전임신은 남자든 여자든 환영받기 어렵습니다. 손주가 생겼으니까 양가 어른들이 그래도 이해해 주겠지? 천만의 착각이에요. 환영받기 어려워요. 내가 아이까지 생겼는데 상대방 어른들이 환영해주지 않는다고 서운하면 안 돼.